네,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장정훈입니다. 오늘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차, 진짜 국산차 중에는 제가 너무나도 사고 싶은데 회사 사람들이 말리는 차. 왜 말리냐 모르겠어요. 그거 살 바에 이건 아닌데 지금 타고 있는 차도 충분한데 왜 이걸 또 살라고 하냐, 이런 식으로 말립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진짜 너무나도 멋지고 정말 좋은 차예요. 제네시스 GV80 지금부터 리뷰 한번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오늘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 2.5 4륜 구동의 7인승 차량입니다. 5인승과는 약 100만원의 차이가 있는 차량이죠. 7인승이 100만원 더 비싼 차량입니다. 3열에 시트가 생기기 때문이라는 이유인데요. 현재 오늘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 7,380만원의 차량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있어서 옵션이 뭐 들어가죠. 기본적으로 뭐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고 뭐 안에 뭐 디자인 셀렉션 2, 그리고 거기에 대박적인 옵션이 하나가 들어갑니다. 300만원짜리 옵션인데 후석 엔터테인먼트까지 들어가는 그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1, 그리고 어시스턴트 패키지 2, 거기에 있어서 마지막으로 2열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가는 옵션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옵션가가 popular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710만원이라는 금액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opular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선택이 아니고 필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는 옵션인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7인승의 popular 패키지만 하더라도 차량 가격이 거의 8천만 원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옵션 넣는 사람이 없죠. 사실 휠도 넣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이나 2 이런 옵션들을 넣게 되면은 GV80은 그냥 8천만 원이 넘어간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냥 나 깡통 살 거야, 깡통만 해서 탈래 라고 하시는 분들이 진짜 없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 회사에서는 깡통차를 한 번도 판매한 적이 없습니다. 항상 옵션이 한 가지씩은 무조건 들어가는 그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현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딱 적절하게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딱 적절한 옵션 금액 같은 경우 오늘의 차량은 8,820만 원의 차량 가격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gv80 2.5 4륜 어느 정도면 살 수 있어요? 라고 많이들 질문을 하세요. 일단은 8천 중반 정도 되면은 적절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 9천만 원 정도 되면은 좀 많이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8,800만 원이 넘어가면서 적절하다라고 한 이유 자체는 옵션이 어느 정도 적절하게 들어가 있지만 후석 엔터테인먼트 300만 원짜리의 액세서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옵션으로만 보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8,500만 원 정도의 차량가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거기에 액세서리 300만 원 추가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자, 간단하게 전면 한번 설명 한번 해봐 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헤드라이트 보시면 아시죠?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바뀌었습니다. G80, G90, GV80 다 똑같이 나오죠. MLA 헤드라이트 방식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굉장히 촘촘한 LED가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일단은 뭐 영상에 담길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차를 전체적으로 딱 봤었을 때는 MLA 헤드라이트가 눈에 잘 들어오지는 않지만 헤드라이트를 딱 이렇게 보게 되면은 진짜 고급스럽다라고 밖에 느껴지지 않는 헤드라이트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그릴 변경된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조금 더 좀 촘촘하게 이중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게 이중으로 변경돼서 그런지 기존에 이제 GV80을 운행하시는 분들이 요즘 이 그릴을 많이 변경들을 하세요. 하지만 이거를 변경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이게 페이스리프트 차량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은 이 MLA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냐 안 들어가 있냐 이렇게 봐주시면 된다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제네시스 라인 자체는 굉장히 신기하게도 캐릭터 라인 자체가 이 날개 끝에 쭉 가 있는데 좀 깊게 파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캐릭터 라인이 움푹 파여 있는데 이런 부분을 통해서 조금 더 제네시스의 스포티함을 쫙 끌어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단 범퍼 같은 경우에도 최고급 SUV답게 이 벌집 모양의 이제 뭐 범퍼의 모양을 많이 만들어줬고, 그리고 하단부 보시게 되면 크롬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여서 조금 더 정말 웅장한 차량으로 만들어준 차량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자, 측면으로 가서 또 나머지 설명 한번 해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측면 왔습니다. 측면 같은 경우 전장 길이 같은 경우에는 4940mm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현재 차량 같은 경우에는 2.5 가솔린에 4기통 엔진을 장착을 하고 있는 차량이죠. 거기에 있어서 4륜 구동을 지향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304마력에 40.3토크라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덩치에 있어서 뭐 적절한 힘을 가지고 있다, 저는 이렇게 보여지기도 하고 있고, 사실 3.5로 가게 되면 힘이 조금 더 세지기는 하나 그래도 안타깝게도 연비를 굉장히 많이 먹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판매되는 양 자체는 3.5는 많이 판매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2.5가 가장 많은 판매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페이스리프트 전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디젤이 출시를 해가지고 많은 판매를 했었죠. 하지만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SUV, 이제는 디젤 생산을 안 합니다. 가솔린으로만 나온다는 거 한번 참고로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되면은 휠 지금 130만 원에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추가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미쉐린으로 들어갑니다. 단점을 따지게 되면은 미쉐린은 타이어가 일반 타이어에 비해 접지력이 굉장히 우수하고 최고급 타이어로 알려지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가격이 비쌉니다. 그리고 수명이 그렇게 길지 못합니다. 수명으로 따지게 되면 약 2만 킬로 정도 달렸을 때 타이어를 교체해야 되고, 국내산 타이어를 끼웠을 때는 약 4만 킬로 정도, 3만 5천에서 4만, 많게는 5만까지도 탈 수 있는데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약 2만 정도의 타이어 교체를 하셔야 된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을 보시게 되면 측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고급스럽죠. 지금 뭐 스티커가 붙어져 있어서 그렇지만 뭐 A pillar, C pillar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크롬으로 돼 있습니다. 이것도 고무 몰딩으로 돼 있는 건데 이 고무 몰딩을 벗기게 되면은 이렇게 무광 크롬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B pillar 같은 경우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로 돼 있고, 이 하단부를 보시게 되면 이 크롬으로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제네시스 GV80의 고급스러운 모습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를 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오늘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 블랙에 시트 같은 경우에는 베이지 투톤으로 가지고 있는데, 정말 실내 보시게 되면 와, 뭐야, 미쳤다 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실 겁니다. 그리고 현재 차량 같은 경우에는 convenience 패키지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고스트 도어나 소프트 클로징이 작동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 convenience 패키지를 GV80에 넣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거의 대부분 안 넣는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후면 바로 가서 설명 한번 해봐 드릴게요. 자, 일단 후면 왔습니다. 자, 후면. 진짜 정말 제가 사고 싶은 조합을 딱 빼놓은 조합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제네시스를 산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7인승이 아니라 저는 6인승으로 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6인승 자체가 2열 공간이 독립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사실 7인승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뭐 5인승보다는 100만 원이 비싼 차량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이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변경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어떤 부분이 어떻게 많이 변했는지 이런 부분들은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근데 full LED로 테일 램프가 들어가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 보시게 되면은 정말 그물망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하단 같은 범퍼에도 그물망의 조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후진 기어 같은 경우에는 이 하단으로 빠졌습니다. 요즘 현대나 기아 자동차 모두 다 이 하단으로 빠지고 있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면은 높은 트럭이나 이런 차량들이 봤었을 때는 사실 잘 안 보이는 부분들이 분명하게 생기는 거죠. 와이퍼 같은 경우에도 히든으로 들어갔으면 좋겠지만 히든으로 들어가 있지 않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트렁크 여는 버튼 여기 밑에서 많이들 찾습니다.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지만 여기 와이퍼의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작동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트렁크 딱 보게 되면 너무나도 좁지 않나요? 지금 보게 되면은 히든 스테이지 공간만 열 수 있는데 히든 스테이지 공간이 거의 없다 봐주시면 될 정도예요. 왜냐면은 이렇습니다. luggage screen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냥 트렁크 사이즈가 지금 거의 한 뼘 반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사실 카니발도 그렇고 우리나라 뭐 팰리세이드도 그렇고 3열의 시트를 피게 되거나 아니면 카니발은 4열의 시트를 피게 되면은 트렁크가 없어지는 거는 정석적인 논리죠, 사실. 하지만 트렁크를 접게 되면은 그 공간 자체를 트렁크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크나큰 장점도 가지고 있죠. 100만 원만 추가하게 되면은 7인승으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고, 거기에 있어서 플러스 이렇게 전동 시트까지 누릴 수 있는 호화스러운 옵션을 누릴 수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3열이 추가가 되게 되면은 3열이 엄청나게 불편하다라고 이야기들을 할 수가 있는데, 조금 덩치 작은 분들이 타게 되면은 또 그렇게 제네시스는 불편하지 않습니다. 뭐 컵홀더도 있고 이 에어컨 송풍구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덩치 작으신 분들이 타게 되면은 엄청나게 불편한 3열은 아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하지만 뭐 2열보다 편리한 부분을 누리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신다면은 안 됩니다. 그냥 2열에 타시는 거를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3열을 타지 않는다라는 걸 가정을 하였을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트렁크로 활용을 할 수가 있고, 아까 보시다시피 luggage screen을 장착도 할 수 있지만 탈착을 해서 외부에 보관을 하지 않고 차량에 이렇게 보관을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자, 실내 한번 넘어가서 또 설명 한번 드릴게요.
자, 실내를 보시게 되면은 진짜 실내는 미쳤습니다. 그냥 이거는 안 미쳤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겠죠. 베이지 투톤 조합을 가지고 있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핸들도 투톤이고 퀼팅 나파 가죽 시트로 이렇게 나오는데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진짜 고급스러운 뿐만이 아니라 되게 멋있어요. 차가 진짜 우와 할 정도로 정말 멋있는 차량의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현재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진 않지만 그래도 기본 사운드 시스템 자체가 제네시스는 훌륭하다. 하지만 업그레이드를 할 거면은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을 추가를 하시는 게 좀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보시다시피 지금 국산차임에도 불구하고 ambient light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음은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이제는 국산차가 벤츠의 ambient light 정도까지는 안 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굉장히 많은 발전을 했다, 이렇게 저는 보여지고 있고, 이 트림까지도 이렇게 실밥 처리가 되어 있죠. 만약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이 들어가 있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 실밥이 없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트림도 바꾸신 트림입니다. 추가적인 요금이 들지는 않지만 바잘트 위빙이라는 요 트림으로 바꾸셨습니다. 요게 근데 요게 굉장히 잘 어울려요. 지금 베이지랑 트림 자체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콜라보의 조합을 가지고 있다 봐주시면 되고, 보시게 되면 핸들도 이제는 옛날 이제 바퀴벌레 모양, 뭐 약간 뭐 무당벌레 모양이 아니라 G90에 들어가 있는 이 핸들을 사용을 했으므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 디스플레이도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터치도 지원이 가능하지만 하단에 보시면은 이 조그 셔틀로도 가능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이 기어봉 자체도 기존 방식과는 동일하지만 이 모양이 바뀌었습니다. 약간 크리스탈 조합의 이 기어봉으로 살짝 바뀌었고, 이 트림 자체가 추가 요금이 들진 않는 트림이지만 요거 선택하시는 거 굉장히 추천드려요. 바잘트 위빙이라는 트림입니다. 베이지 시트가 굉장히 조합이 좋습니다. 그리고 터치 질감도가 어떠냐 뭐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스마트폰 만지는 듯한 느낌까지 갖고 있어요. 햅틱 반응은 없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이 제네시스의 좀 단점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국산차임에도 불구하고 이 수납 공간이나 이런 것들이 좀 해자스럽지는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좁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실 수 있지만 이 팔걸이 수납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1층을 뺄 수도 있습니다. 2층이 있는데 2층은 굉장히 좀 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네시스가 다른 차량들보다는 조금 요 앞에 수납함이 좀 좁을 수는 있지만 팔걸이 수납함은 그렇게 또 좁지 않다라는 말씀으로 후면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2열로 왔습니다. 와, 2열 이거 제가 어떻게 리뷰를 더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정말 진짜 진심을 다해서 좋아하는 이 GV80 차량입니다. 저 같은 경우였으면은 약 150만원 정도를 더 추가를 하고 6인승을 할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지만 7인승도 솔직히 나쁘지는 않네요. 4명이 탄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을 때 여기 팔걸이를, 아유, 이렇게 팔걸이를 내리고 이렇게 다녀도 충분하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은데, 뒤에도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완벽한 퀼팅 시트의 조합을 가지고 있고 300만 원의 액세서리 추가죠. 와, 이거 진짜 미쳤습니다. 진짜 뒤에서 그냥 다 할 수 있어요. 넷플릭스, 뭐 유튜브, 웨이브, 티빙, 뭐 스포티비부터 해가지고 다 볼 수 있어요. 그냥 그리고 후석 공조도 허리 숙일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여기서 만지시면 됩니다. 아, 근데 이 터치 반응 자체도 진짜 너무 좋네요. 제가 집에서 스탠바이미를 쓰는데 스탠바이미보다 터치감이 훨씬 좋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고, 당연히 뒷좌석은 4존일 줄 알았지만 4존은 아닙니다. 3존의 에어컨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4존 에어컨은 되어 있지 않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내가 온도 조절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를 넣게 되면 가장 크나큰 장점을 보게 되면 이 화장대 거울인데, 이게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의외로 많이 쓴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천장 재질도 약간 스웨이드 재질로 변경이 되다 보니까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는 그냥 선택이 아니라 필수로 넣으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제네시스 GV80 블랙의 베이지 투톤 조합, 거기에 처음으로 선보이는 2열 모니터까지도 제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봐 드렸는데요. 일단 정말 죄송합니다. 제네시스를 찍을 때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차량이라 그런지 영상이 좀 깁니다. 다음부터 조금 더 짧게 한번 찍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의 영상 괜찮다 싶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리스 장기 렌트 특판으로 보고 계신다라고 하시면은 제이오토플랜에서 함께 하시면은 기분 좋은 출고 안내해드리니까 항상 많은 문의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